원장님의 주식은 무엇인가요?
주식이라고 해서 이게 이렇게 생각, 이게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거는 술주자입니다.
네.
이제, 물론 주식 이렇게도 쓰긴 쓰죠. 근데 이제 주역에서 말할 때는 주역에서는 요 주식은 안 쓰고 요 주식을 씁니다.
네.
<laughs> 자, 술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그 반주로 먹으면 이것만큼 좋은 게 없답니다. 그래서 이제 나이 들었을 때, 연세 드셨을 때 사실은 이제 몸의 순환이 안 좋아집니다. 그래서 손발이 차가워집니다. 그래서 삭신도 쑤셔지고요. 또 괴로워집니다. 그럴 때 반주를 한 잔씩 드시잖아요. 그러면은 순환을 좀 도와줍니다. 예, 물론 많이 먹으라는 뜻이 아니라 약간. 그러면 순환이 좋아져서 훨씬 좋아지고요. 그리고 신경통 같이 아픈 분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우리도 음식 해 먹을 때 술을 넣으면 음식이 부드러워집니다. 소화가 잘 됩니다. 그래서 소화제로 먹어도 좋습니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소화제로 반주로 먹었는데 술을 엄청나게 많이 먹었다. 이거는 소화제가 아닌 거죠. 그때는 독약이 됩니다. 어쨌든 적당히 조금 먹었을 때 얘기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. 저도 들은 얘기인데요. 인류한테 신이 가장 큰 선물을 해준 게 술이래요. 자연이 준 거래요. 옛날에 그런 얘기가 있죠. 포도가 열려서 적당히 자연적으로 발효된 게 포도주래요.
음.
또 원숭이들이 그걸 알았대요. 원숭이들이 그걸 먹었대요. 그걸 보고 인간이 보고 배워서 만들었대요. 뭐 그런 얘기도 있어요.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습니다만 어쨌든 뭐 술이라고 하는 거는 신이 인간에 대한 선물이다라고까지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물론 이제 그 사람 관점이죠. <laughs> 뭐 제가 신을 만나봤겠습니까? 어쨌든 그렇다고 하니까 그런 게 하는데. 그리고 인간은 음식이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. 그렇잖아요. 특히 어려서서부터 클 때는요, 음식을 잘 먹어야 됩니다. 그래야 쑥쑥 큽니다. 음식을 못 먹으면요, 이게 좀 비실비실해집니다. 그럼 그 평생 후유증이 남기도 합니다.
음.
그래서 어렸을 때 잘 먹이려고, 그러니까 부모는 굶더라도 자식을 먹이려고 그냥 그런 거였습니다. 물론 커서도 잘 먹어야죠. 먹어야 되는데 어렸을 때는 더 중요하다 이런 얘기죠. 그런데 음식 이야기를 왜 할까? 인간은요, 최고의 선물 중에 하나가 음식입니다. 왜냐면 음식을, 그러니까 술과 음식을 안 먹을 수는 없잖아요. 물론 술 안 먹는 사람도 있죠. 있지만 이제 음식에 할 때 쓰기도 하고 어쨌든 먹는다 가정했을 때 음식을 안 먹을 수는 없으니까 그거를 선물하는 걸 최고의 선물로 써요. 그래서 동물의 세계에서도요, 동물들이 최고의 구애작전, 뭐 상대방의 환심을 살다면 동물을 사냥해서 주는 겁니다.
동물도 그렇습니다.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혹시 그거 아세요? 우리가 처음 이사 가거나 뭐 집들이 하거나 뭐 이럴 때 옆집에 떡 돌리고 음식 돌리는 거. 더 심지어는 우리가 처음 그 집에 간다. 음식 사갖고 가고 또 내가 뭐 그 집에 처음 입주한다 하면은 토지신한테 뭐 이렇게 막걸리 한 잔 붓기도 하고 음식 떡 뭐 이렇게 하기도 하잖아요. 그게 왜 나왔을까? 음식이 중요하니까. 이제 그런 것이 이제 상징적으로 나왔겠죠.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그 서로 화해를 하거나 친하게 지내거나 뭐 이럴 때 음식으로 선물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. 어, 그래서 저도 이제 간혹 그런 얘기 하는데, 제 제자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데, 그 제자들이 명절 때나 뭐 이럴 때 고민합니다. 뭐 선생님한테 뭘 선물하냐. 그래서 저는 아예 미리 얘기합니다. 야, 너희들 선물하려면 당연히 음식으로 가져와. <laughs> 먹을 거. 술을 가져오면은 술을 가져 받아. 그래, 받아서 이제 제자들하고 회식할 때 그 술을 내가 또 내놓습니다. 그래서 그게 그 술이죠, 사실은. 근데 명분은 명절 때 제자들은 스승님한테 술을 갖다 드리고 나는 보관하고 있다가 모임할 때 또 베풉니다. 또 예를 들어서 뭐 과일이라든지 먹을 거 뭐 케이크라든지 뭐 여러 가지 먹을 거 그거 뭐 쓰면은 같이 나눠 먹고. 그래서 나눠 먹는 혼자 먹어도 혼자 다 못 먹잖아. 너무 많아서. 그죠? 나눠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서 서로 정이 돈독해지고 서로 그 따뜻한 마음 서로 나눠간다. 그래서 저는 이야기를 때 이런 이야기, 음식이라는 그래서요. 해서 많은 사람 나눠주고 먹어주자는 건 복을 받는 겁니다. 그래서 예전 사람, 지나간 사람한테 음식을 주기도 했어요, 옛날에. 먹어주면 고맙고. 그래서 다시 말하면 음식은 넉넉해야 되고요. 또 많은 사람들 나눠줘서 먹어주면 내가 복을 받으니까 오히려 먹으라고 먹으라고 자꾸 베푸는 것이 그 상식이었다, 옛날에는. 그래서 그래서 이제 다시 말하면은 주역에서 이 술과 음식이 나온다는 얘기는 아 뭔가 인간에서 꼭 필요한 거고 그리고 서로 간에 그 지금으로 따지면 뭐랄까 윤활유격이라 할까 아니면 활동 자금이라고 할까 아니면은 할 때 그 필요한 에너지라고 할까 이런 거로서의 의미였다. 예전에는 뭐 예전에는 음식이 되게 귀했죠. 지금 많이 흔하죠. 뭐 <laughs> 요새 뭐 나라들 더 잘 살다 보니까 뭐 굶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. 하지만 이제 지금 따지면 뭐 활동비라고 할까? 이렇게 이해하면 좀 될까요? 이렇게 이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